영화 피아니스트의 장면입니다. 피아니스트가 연주하는 곡은 폴란드의 작곡가 프레데릭 쇼팽의 발라드 1번 G 마이너, 쇼팽 인생의 첫 번째 발라드입니다. 이 남자는 대체 왜 이 곡을 연주하고 있을까요? 이 사람에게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1939년 폴란드 바르샤바.
This is the greatest pianist in Poland, maybe the whole world.
폴란드의 유태인 피아니스트 블라디슬랍 슈필만은 폴란드에서 꽤 알려진 피아니스트입니다.
No one plays Chopin like you. I hope that's a compliment.
그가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쇼팽의 녹턴 C샵 마이너를 연주하던 중 나치 독일의 폭격을 당합니다. 이후 슈필만과 가족들은 게토에서 생활하지만 온갖 차별을 경험하고 결국 수용소로 향하는 기차에 몸을 싣게 됩니다. 가족과 지인, 사랑하는 사람과도 이별하게 된 슈필만은 여러 우여곡절 끝에 간신히 살아남았지만 극심한 배고픔과 추위, 고독과 공포를 마주하게 되고 은신처에서 겨우 목숨을 연명하며 지냅니다. 그러다가 낡은 폐허에서 헤매던 중 마침 순찰 중이던 나치 장교 호젠펠트와 마주칩니다. 호젠펠트는 슈필만 자신이 피아니스트였다라고 말하자 피아노 연주를 해보라고 하고는 말없이 그의 연주를 듣습니다. 영화 피아니스트에서 모두를 긴장과 감동으로 이끈 바로 이 장면에서 슈필만이 연주하는 곡이 바로 쇼팽의 발라드 1번 G 마이너입니다. 이 곡의 원래 조성이 G 마이너인데요. 이 G 마이너의 색채를 살짝 흐리기 위해 강력한 C 저음의 도로 시작해요. 발라드는 발라타, 즉 피아노로 연주하는 서사시인데요. 라르고로 아주 느리게 서주를 연주하고 있어요. 왼손의 왈츠 리듬 위로 금방이라도 눈물이 흐를 것만 같은 오른손의 제1주제 선율이 마치 겉으로 티나게 우는 게 아니라 속으로 우는 것 같지 않나요? 곡이 진행되며 잠시 꿈꾸듯 다른 조성으로 갔다가 또다시 G 마이너로 돌아오기를 반복하는데요. 이렇게 조성을 오락가락하며 자아내는 모호함이 바로 이 곡을 더욱 시적으로 느끼게 합니다. 피아노를 치는 슈필만의 혼란스러운 감정과 그것을 담담하게 감상하는 호젠펠트가 느끼는 복잡다단한 감정이 음악과 묘하게 어우러집니다.
밀려오는 슬픔, 속으로 우는 감정은 점점 극대화되어 불안함과 두려움 속으로 빠져들어요. 자유로운 발전부를 거쳐 처음 들었던 그 불안함에 다시금 휩싸여요. 피아노의 시인 쇼팽은 불안과 우울, 그리고 맑음과 부드러움과 같은 상반된 감정들을 너무나 자연스럽게 이 곡에 섞어서 표현했어요. 불안과 우울이라는 어두움의 감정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고 잘 추스려서 이 곡의 마지막 부분을 첫 시작 부분과 맞물리도록 한 거죠. 이 곡에서 자아내는 불안감과 공포의 톤은 영화 피아니스트에서 보여주는 전쟁의 참상과 암울함이 잘 맞아떨어져서 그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키고 있어요. 아군도 적군도 도망자도 그를 쫓는 자도 없습니다. 호젠펠트는 이 곡을 들은 후 슈필만에게 먹을 것과 자신의 코트를 건넵니다. 호젠펠트는 슈필만을 보내줍니다. 전쟁이 끝나고 폴란드에서 피아니스트로서의 활동을 다시 시작한 슈필만은 호젠펠트가 수용소에 있다는 말을 듣고 찾아가는데요.
Was here, I'm certain of it.
끝내 둘은 만나지 못한 채 이 영화는 끝납니다.
It's not here now. I shall.
살아있다는 것, 살아남았다는 것은 과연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전쟁이라는 상황에서 생존을 위해 필사적으로 몸부림쳤던 슈필만. 전쟁과도 같은 우리의 삶 속에서 매일 마주하게 되는 삶의 모순과 이해할 수 없고 어쩌지 못하는 일들 속에서 우리 삶의 아름다움과 행복을 소중히 지켜나가야겠죠. 쇼팽의 발라드 1번이 아름답고 비장하게 녹아있는 명작 영화 피아니스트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저는 다음에 좋은 음악과 이야기로 찾아올게요.